살아계신 하나님, 이 새벽 저희들을 불러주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묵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 장입니다. 삼백구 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 십삼 절로부터 사십이 편 이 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십일 편 십삼 절로부터 사십이 편 이 절까지의 말씀, 구약 팔백삼십이 쪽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아멘. 우리가 그간 묵상해왔던 시편 일 편에서 사십일 편까지는 시편의 제일 권에 해당합니다. 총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는 시편은 오 권으로 분류됩니다. 각 시마다 표제가 있는데 시편 일 편에서 사십일 편의 표제가 바로 제일 권이 됩니다. 그렇다면 시편 사십이 편에서 칠십이 편의 표제는 제이 권이고 칠십삼에서 팔십구 편의 표제가 제삼 권, 그리고 구십에서 백육 편의 표제가 제사 권, 백칠에서 백오십 편의 표제가 제오 권이 되는 겁니다. 이르자면 표제 위에 표제가 되는 셈입니다. 우리가 읽은 시편 사십일 편의 마지막 구절은 시편 제일 권의 마지막 부분이 되는 것이고, 이처럼 각 권의 마지막 구절들은 하나님을 향한 송영으로 맺어집니다. 오늘 읽은 내용처럼 그 끝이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이렇게 각 권의 마지막 시의 끝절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송축하라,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송영으로 끝맺어지고 그렇게 올려집니다. 이렇게 구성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각 시들이 시인의 개인적인 상황과 경험을 토대로 해서 교훈과 감동을 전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편은 시인 개인을 넘어서 시인이 속한 공동체, 또 넓게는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과 더 크게는 모든 피조세계 가운데 이 크신 일들을 행하신 하나님을 향한 송영으로서의 신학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기원전 구 세기에서 오 세기 사이에 다양한 저자들을 통해서 기록된 백오십여 개의 시들을 이렇게 다섯 개의 책으로 배열한 것은 바벨론 포로 이후 공동체에서 최종적으로 편집한 것을 따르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편집된 과정을 정확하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시편은 한 명의 저자가 쓴 작품도 아니고 또 단 한 번의 편집을 통해서 정리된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개별적인 시들을 예배에 사용하기 위해서 성소에 모아놓은 것으로 시작되었을 것으로 봅니다. 그 중에 어떤 것은 예배를 위해 쓴 것도 있었을 것이고 일부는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도 쓰여졌습니다. 이런 용도로 모인 시들이 예배의 목적에 맞게 편집되고 차츰차츰 분류되어서 예배 인도자에게 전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안에는 찬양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기도, 묵상, 감사, 지혜, 또 예배 의식과 같은 요소들이 함께 엮어져서 어우러져 있습니다. 시편은 이렇게 구성되어 이스라엘에서는 성전에서 부르는 찬송가 책으로 편집되었고 절기와 특정한 날들에 정기적으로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신약에서 이 시편의 말씀들이 예수님께 적용되고 있고 예수님께서 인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시편은 특정 시대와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 모든 성도의 기도와 찬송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제일 권을 마무리하고 제이 권의 묵상을 이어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시편 묵상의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시편을 묵상하는 가운데 주어지는 지혜와 교훈, 또 은혜와 감동들은 모두 하나님을 향한 송영으로 드려져야 마땅합니다. 감사가 되어야 하고 찬송으로 드려져야 하며 잠든 우리 영혼을 깨우는 기도와 묵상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으로 인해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영적 예배가 되게 하는 것이 바로 시편의 기록 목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시편 제이 권의 첫 번째 시인 시편 사십이 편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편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은 본래 하나의 시로 묶여져 있는 것으로 봅니다. 그 증거는 사십이 편 오 절, 또 십일 절, 그리고 사십삼 편 오 절에서 같은 내용이 거의 똑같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바로 이 구절들이 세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반복된 구절의 분위기로 보건대 이어지는 이 두 시, 이 두 시는 바로 탄식시의 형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자가 누구인지도 특정할 수가 없습니다.
왕궁에서 도망친 다윗이라는 설이 있고, 아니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에 의해서 쫓겨난 어떤 제사장이 있었다, 이런 설도 있습니다. 아니면 국가적인 위기를 통해서 포로로 끌려간 누구누군가의 고백이다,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본문을 통해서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강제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성전에서 멀리 떨어지게 된 기자가 대적들의 방해로 인해 다시 돌아갈 수 없음을 슬퍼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이런 상황을 아시고 변호해 주셔서 그리고 인도해 주셔서 영적인 만족과 기쁨을 주는 성전으로 다시 이르게 하실 것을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선제적으로 기도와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소망과 탄식을 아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은, 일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잊지 못하고 이렇게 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아멘. 물이 사슴에게 생명의 근원이 되는 것처럼 시인에게 있어 하나님은 영적인 삶의 모든 근원이 되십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비롯되는 갈급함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려야 될 영적인 충만함이고 거기서 채워져야 될 충만함인 것입니다. 그게 채워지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가 갈급함과 갈망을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시인이 이런 목마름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당연한 사실이겠지만 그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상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내 영혼이 잠들어 있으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느끼는 인생의 상실감이나 좌절이 이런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되려 잠든 영혼을 깨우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매와 채찍을 사용하기도 하십니다. 잠든 영혼을 깨우심으로 내 인생의 상실과 빈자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 목마름으로 인해 하나님께로 나올 영적인 힘, 즉 믿음을 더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인도하셔야 비로소 내 인생에서 채워져야 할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답을 내리게 됩니다. 그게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절은 함께 보시죠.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배울까. 아멘. 시인은 말하기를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배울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데 무엇이 나를 하나님께로 이끌어갑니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갈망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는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의 사건이 나옵니다.
그는 스스로의 힘으로도 성전에 들어갈 수 없거니와 율법에 의해서도 성전으로 들어갈 수 없는 자입니다. 그래서 미문에 앉아 구걸로 생을 이어가는 처지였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러 올라가던 베드로와 요한이 이를 발견하고 베드로가 그를 붙들어 일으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아멘. 어떠한 입장으로든지 성전으로 들어갈 수 없는 앉은뱅이에게 그 갈망을 현실이 되게 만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절망 가운데서 그를 일으켰고 갈망을 현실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성전에서 멀어져 있는 시인에게는 다른 어떤 것도 소망이 될 수 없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느끼도록 깨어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렇게 깨어있도록 인도하심이 매와 채찍일 수 있으나 그것이 우리를 깨어있게 하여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시기를 원합니다. 갈급함을 느끼는 우리를 향해 하나님께서 믿음을 더하셔서 그의 임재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뿐만 아니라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오지 못하는 이들을 성령께서 믿음으로 붙들어 일으키셔서 함께 나아올 수 있도록 간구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목마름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를 깨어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범사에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지 아니하도록 기도로 깨어있게 하시고 말씀을 묵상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방법들을 묵상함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만족이 되시고 우리의 모든 갈급함에 모든 체험이 되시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